안녕하십니까. RouKim 칼럼. 오늘은 4월 서울시장 선거는 인물싸움과 정권 심판의 축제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의 서울 보궐선거는 당대 당의 싸움이 아닙니다. 현 정권과 현 정권을 심판하고 새로운 민주정권을 세워야 될 야권의 대대적인 결투가 될 것입니다. 어제 국민의힘에서 오세훈 전 의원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홍준표 의원은 그의 페이스북에 드디어 야권 빅3의 서울시장 출마가 완성이 되었다. 그들의 아름다운 경쟁을 통해서 한 사람의 단일 후보가 나와가지고 정권 교체의 첫 걸음이 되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덕담을 하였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1차적으로 야권 단일 후보 결정을 위한 후보들의 인물평가를 5개 항목으로 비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은 깜이냐 껌이냐, 이게 되겠습니다. 얼마 전 김종인이 안철수에 대해서 그는 깜이 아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얘기를 뒤집어 보면 안철수야말로 깜이다, 그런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말을 한 것은 자신 속에 그만큼 안철수가 서울시장으로서 커다란 깜이 된다는 두려움, 무서움의 발로입니다. 원래 개들도요, 누가 오면 속에 겁이 많고 두려움 많고 무서움 많은 애들이 상대를 짖습니다. 싸워야 될 순간이 아닌데도 짖습니다. 멍멍 짖어요. 왜? 두렵고 겁이 많아서 짖습니다. 이게 개에 대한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안철수가 두려워서 그런 말을 한 것 같고, 김종인은 자신이 지금 거느리고 있는 자기가 콩가루 당이라고 말했던 국민의힘 내에서의 후보들은 어쩌면 그는 깜이 아니고 껌을 고를지도 모르겠습니다. 껌은 일회용이거든요. 아, 너 해봐, 너 해봐 해서 잘 되면 달콤한 껌의 효과를 보는 것이고, 안 되면 아, 그건 일회용이었어. 어차피 당신들 콩가루였잖아. 내 책임은 아니야. 당신들이 준비가 안 돼서 그런 거야 라고 퉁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깜으로서는 이미 안철수는 최고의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권에 도전했던 대선 주자급으로 지금도 야권에서 이 윤석열을 빼고는 인기 선호도 1위죠. 그에 비해서 나경원은 지난 총선에서 동작구에서 이름 없는 여성 후보에게 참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나경원 경우는 동작구청장에 도전해서 정치적 발판을 차근차근 닦아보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추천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오세훈 경우는 나경원이 그에 대해 지적했던 것처럼 흘러간 물이다. 세월이 10년이 지났는데 뭘 이제 와서 다시 하려고 하느냐. 그 말을 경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유하건대 오세훈 씨에게 대해서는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이 국민의힘 내부 경선을 하는 도중에 막판쯤에 안철수에 대한 시원한 지지선언을 하고 물러나면서 차라리 새로운 다른 꿈을 꿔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정권 심판의 자격입니다. 이번 4월 보궐선거는 철저하게 문정권을 심판할 수 있는 인물이 누구인가, 그 인물을 고르는 작업입니다. 그래야 거기서 1차적으로 그런 인물이 나와야 차기 대선에서 전체 야권이 승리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첫째, 안철수를 보면 안철수야말로 이 정권의 최대 피해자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드루킹 댓글 공격에 의해서 8,800만 개의 댓글 플러스 알파로 커다란 타격을 입었고, 그게 아니었다면 결과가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안철수는 누구보다 이 정권의 최대 문제인 법치문란의 문제, 의회의 독주, 공정성의 파괴, 코로나19의 문제와 부동산의 문제, 민생 파탄의 문제, 또 저출산의 문제, 이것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탄과 공격을 하면서 동시에 대안을 마련해 오고 있는 유일한 주자입니다. 안철수가 주장하는 첫 번째 정치 철학, 그의 정신이 공정과 정의의 정신 아닙니까? 정의와 공정의 원칙이 이 땅에, 이 서울에 마련돼야 된다. 그겁니다. 오늘 아침에 이와 관련해서 안철수는 조부모 손주 돌봄 수당을 지급하는 서울시 그의 앞으로 할 대책을 발표한 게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저출산 최악 국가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전국에서 서울은 또한 출산율 최저 도시입니다. 이것의 회복을 위해서 출산을 장려하고 또 육아 돌봄을 위해서 맞벌이 부부, 또 젊은 부부들의 직장생활, 경제활동을 위해서 조부모가 아기를 돌본 경우에 한 아이당 20만 원, 두 아이면 40만 원. 이런 식으로 조부모의 돌봄에 수당을 지급을 하고 또 젊은 부부들은 열심히 사회에 나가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안철수는 앞으로 어떤 윤석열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윤석열과 함께 안철수는 이 문 정권의 이 친문 정치, 운동권 정치의 종지부를 찍는 최대 공격수, 정권 심판의 주인공이 될 것으로 서울 시민들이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철수의 존재 이유가 정권 교체이며 행복한 사회, 부정부패가 없는 서울, 서울 변혁, 정권 교체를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이미 각오를 수차례 다진 바 있습니다. 그리고 나경원은 지금까지 보여준 것이 말뿐이고 행동이 없습니다. 마치 국민의힘의 어떤 당의 나팔수 같은 역할, 또 인형 같은 모습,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고요. 그가 어떤 서울시장의 어떤 목숨을 걸 그런 결기를 보여준 바는 없습니다. 오세훈 역시 지난 10년간 박원순 서울시장의 어떤 원죄의 보유자죠. 그 원죄론으로부터, 그 멍에로부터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흘러간 강물이다. 강산이 변했다. 차라리 제가 권유하고 싶은 것은 오세훈 씨 사실은 멋진 정치인이고 젠틀하죠. 그래서 절치부심, 새로운 존재감과 어떤 정치 재기를 지금 꿈꾸고 있는데, 그러면 과거 복귀를 위해서 서울시장 도전할 것이 아니고 차라리 대선을 염두에 두고 새로운 꿈을 정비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런 것입니다. 현재 야권의 대선 후보가 홍준표, 원희룡 등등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을 제외하면, 윤석열은 아주 불투명한 인물이니까 그래서 멀리 보고 꿈을 정비하십시오. 그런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항목, 정책과 비전입니다. 안철수는 지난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스마트 도시 서울에 대해서 건설 플랜을 가지고 있고 서울 미래비전위원회를 지금 가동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대책, 도시 재생 방안, 코로나 방역과 백신의 관리 문제, 4차 산업시대 서울경제, 일자리 정책, 민생경제 회복 등등에 대해서 완벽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철수는 과거의 서울이 아니고 미래의 서울, 꿈의 도시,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서울을 만들겠다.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경원은 지금까지 그런 것에 대한 어떤 대책 발표가 없었고 준비도 사실은 된 바가 없습니다. 아마 지금부터 두 달 남짓 남은 기간 동안에 그 정책 공부하기도 아마 빠듯한 시간일 것 같습니다. 그가 이제 참모들이나 당에서 준비해준 어떤 대안이나 이런 정책들을 발표를 하긴 하겠죠. 그러나 그가 그런 원고를 읽고 아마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것 같습니다. 그는 행정이나 경영에 대해서 문외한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오세훈도 자신이 말한 것처럼 지난 서울시장 5년의 경력을 강조하는데 아마도 옛날 것을 재탕하고 과거 지향적인 정책으로 나올 것 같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 그에 대해서는 아쉬움, 또 그 자신이 자기 마음속에 아쉬움을 갖고 있을 거예요. 또 실수와 실패에 대한 그런 자책도 있겠죠. 그러나 서울 시민들은 그의 실패의 반복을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서울의 짐이 되지 않을까. 짐이 되어도 무거운 짐이 된다면 참 낭패죠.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서울시장으로서 뚝심, 용기, 추진력 이 부분입니다. 안철수는 대한민국 뚝심 최강입니다. 7.8기의 투지와 용기와 전투력을 이미 온 국민 앞에 보여주었고 모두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No fear입니다. No fear. 그의 마음속에 두려움은 없습니다. 목숨을 걸고 깃발을 들고 맨 앞에서 뛰어나가겠다. 자기가 쓰러져도 다음 타자가 다음 대를 이어서 자신을 밟고 새로운 정권, 새로운 나라, 새로운 서울을 건설하기 위해서 뛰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의 발언을 수차례 한 바가 있죠. 실제로 지난 총선 무렵에는 안철수는 저쪽 남쪽에서 서울까지 무려 445km를 마라톤을 뛴 경력도 있습니다. 그 아무나 못합니다. 단단한 체력과 강인한 정신이 없으면 못합니다. 그는 옳다고 믿으면 돌진하는 투지와 추진력과 용기의 사나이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나경원 씨는 아름답고 똑똑하고 영민한 분이죠. 그런 어떤 정치적인 투지 그런 건 안 보입니다. 지난번 황교안 씨와 함께 그 원내대표 시절에 황교안 씨를 많이 추종을 했었죠. 그리고 당내 의원들이 단식을 하고 머리를 깎고 할 때 원내대표도 머리 잘라라, 같이 단식을 해라 막 주변에서 그럴 때 본인은 우물쭈물 하다가 머리도 안 깎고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어떤 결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많은 분들에게 좀 실망감을 준 적이 있죠. 그것이 나경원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영민, 똑똑, 현명하지만 배짱, 추진력, 용기, 더군다나 이 의회 폭주를 하고 있는, 예? 운동권 정치를 무지막지하게 밀어붙이는 이 현 정권에 대해서 대항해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어떤 용기, 배짱, 뚝심은 나경원에게는 없다. 이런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오세훈 경우는 점잖은 대학 교수 스타일, 젠틀한 참모형, 인상 좋은 옆집 아저씨 이런 인상은 줍니다. 그러나 강력한 리더형은 아니다. 또 그의 판단력에는 매우 리스크가 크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꿈을 더 준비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저와 서울 시민들이 많이 갖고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명감입니다. 이것은 천명, 하늘로부터 받은 어떤 정치인으로서의, 서울시장으로서의 이 나라, 이 사회, 이 서울, 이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이것이 아니면 내가 할 일 없다. 나만이 이것을 할 수 있다. 그건 자만심이 아니고 어떤 천명에 대한 의식입니다. 안철수만큼 순수한 열정으로 사명감과 소명의식 가지고 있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나경원 씨는 목숨 걸고 내가 반드시 무언가를 서울에서 정권 교체를 하고 서울시의 행복과 서울 시민들의 안녕과 미래를 위해서 내가 목숨 걸겠다. 그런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세훈 씨도 대선의 꿈 이런 것을 꾸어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종합적으로 인물평가 5가지를 볼 때 안철수가 새로운 서울, 미래의 서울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모든 정책과 투지와 배짱과 비전이 준비가 되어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저는 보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RouKim 칼럼입니다.